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올해 첫 순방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다음 주 투르크메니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의 공식 초청을 받아 중앙아시아 3개국을 국빈 방문합니다. 순방지별로 주요 일정에 관해 설명드린 후 이번 순방의 의의 그리고 기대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브리핑 말미에 윤석열 정부의 세 번째 지역 특화 전략이자 대한민국 최초의 중앙아시아 외교 전략인 한중앙아시아 K 실크로드 협력 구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6월 10일부터 11일까지 1박 2일간 투르크메니스탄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은 6월 10일 오후 투르크메니스탄의 수도인 아시가바트에 도착하여 공식 환영식에 참석한 뒤 세르다르 베르디 무하메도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한 투르크메니스탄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회담 이후에는 MOU 서명식과 공동 언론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어서 윤 대통령과 김 여사는 투르크메니스탄 독립기념탑에 헌화하고 식수할 예정이며 저녁에는 베르디 무하메도프 대통령 부부가 주최하는 국빈 만찬에 참석합니다. 윤 대통령은 다음 날 오전 양국 기업들이 참석하는 비즈니스 포럼에서 기조 연설을 실시하고 베르디 무하메도프 현 대통령의 아버지이자 투르크메니스탄의 최고 지도자 겸 인민이사회 의장인 구르반굴리 베르디 무하메도프 전 대통령과 별도로 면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어서 윤 대통령 부부는 베르디 무하메도프 최고 지도자 겸 인민이사회 의장 내외와 친교 오찬을 가진 후 투르크메니스탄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투르크메니스탄 국빈 방문에 이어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6월 11일부터 13일까지 2박 3일간 카자흐스탄을 국빈 방문합니다. 대통령 부부는 카자흐스탄의 수도 아스타나에 도착한 첫째 날 우리 고려인 동포 및 재외 국민들과 함께 동포 간담회를 갖습니다. 이어서 토카예프 대통령과 친교 만찬을 가질 예정입니다. 둘째 날인 6월 12일에는 국빈 방문 공식 일정이 예정돼 있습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오전에 카자흐 국민감사 기념비에 헌화한 후 대통령궁으로 이동하여 공식 환영식에 참석합니다. 이어서 윤 대통령은 토카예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양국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 강화 방안에 대해서 협의할 예정입니다. 정상회담 이후에는 MOU 서명식과 공동 언론 발표가 있을 예정이며, 이어 대통령 부부는 토카예프 대통령이 주최하는 국빈 오찬에 참석합니다. 윤 대통령은 공식 일정을 마친 후 토카예프 대통령과 함께 한 카자흐스탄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합니다. 양국 경제인들과 환담한 데 이어서 기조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대통령 부부는 양국의 공연단이 함께하는 문화 공연을 토카예프 대통령과 함께 관람하고 카자흐스탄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즈베키스탄 국빈 방문은 6월 13일부터 15일까지 2박 3일간 이루어집니다. 대통령 부부는 6월 13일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에 도착한 뒤 독립기념비에 헌화하고 동포 만찬 간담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다음 날인 6월 14일 오전부터 공식 일정이 진행됩니다. 공식 환영식을 시작으로 영빈관에서 양국 간 정상회담과 더불어 협정 및 MOU 서명식 그리고 공동 언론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같은 날 오후 윤 대통령은 한 우즈베키스탄 비즈니스 포럼에 참석하여 기조연설을 실시합니다. 이어서 우리 정부의 지원으로 지난해 개소한 우즈베키스탄의 창업촉진센터를 방문하여 양국 혁신 미래 세대와 대화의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둘째 날 마지막 일정으로 윤 대통령 부부는 미르지요예프 대통령 부부가 주최하는 국빈 만찬에 참석합니다. 윤 대통령 부부는 이번 중앙아시아 순방의 마지막 날인 6월 15일 우즈벡 국빈 방문의 부대 일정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우즈베키스탄의 고도시 사마르칸트를 방문한 뒤에 오후 귀국길에 오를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순방의 의의 그리고 기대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대 실크로드의 중심지였던 중앙아시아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전략적 요충지로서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동 지역 분쟁 등으로 글로벌 복합 위기가 확산되면서 그 전략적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중앙아시아는 독립국가연합 CIS 지역과 유럽 진출을 위한 다국적 기업들의 교두보로 부상하고 있으며 새로운 물류 거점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 중앙아시아는 우리 민족의 후손인 고려인들이 오늘날까지 거주하고 있는 지역으로 우리나라와 특별한 역사적 인연을 맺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 기업들은 냉전 종식 이후 1990년대부터 중앙아시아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시작해서 에너지, 인프라, 제조업, 금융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며 성과를 쌓아왔습니다. 윤 대통령의 이번 중앙아시아 순방은 중앙아시아 5개 국가 중에서 경제와 인구 측면에서 잠재력이 크고 우리와 관계가 긴밀하며 우리 기업들이 활발하게 진출해 있는 세 개의 나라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선 투르크메니스탄은 세계 4위의 천연가스 보유국으로 한 투르크메니스탄 양국은 2008년 수립한 호혜적 동반자 관계를 바탕으로 에너지와 플랜트 분야에서 견고한 협력을 이어왔습니다. 윤 대통령의 이번 투르크메니스탄 방문은 1992년 양국 수교 이후 이루어지는 역대 세 번째 정상 방문입니다. 이번 국빈 방문은 지난해 9월 유엔 총회 계기에 이루어진 양국 정상회담과 국회의장 상호 방문 등 최근 양국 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고위급 교류의 흐름을 이어가는 의미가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번 국빈 방문 계기에 투르크메니스탄 대통령 및 최고 지도자와 교분을 더욱 두텁게 하면서 양국 협력을 새로운 단계로 끌어올리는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협의할 예정입니다. 특히 에너지와 플랜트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의 진출 확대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들이 논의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조선, 보건의료, 교육 등 보다 다양한 분야로 협력의 지평을 확장해 나가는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카자흐스탄입니다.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 5개국 중 국토 면적과 경제 규모가 가장 큰 나라이자 우리의 긴밀한 우방국입니다. 양국은 2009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수립하였고 토카예프 대통령은 2021년 8월 국빈 방한한 바 있습니다. 윤 대통령과 토카예프 대통령은 작년 9월 유엔 총회 계기에 정상회담을 가졌으며 다음 주 국빈 방문은 두 정상이 두 번째로 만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풍부한 광물 자원을 가진 카자흐스탄은 산유국인 동시에 우라늄, 크롬과 같은 핵심 광물에서 세계적으로 높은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으며 우리와 협력을 확대하는 데도 적극적인 나라입니다. 우리 기업들은 그간 카자흐스탄의 에너지, 인프라, 제조업과 같은 분야에 진출해 왔는데 윤 대통령의 이번 방문은 양국 간 기존의 경제 협력을 더욱 심화할 뿐만 아니라 대체 에너지, 기후변화 대응, 과학기술과 같은 전략적 분야로 협력의 지평을 넓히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아울러 윤 대통령은 이번 국빈 방문을 통해 토카예프 대통령과 양국 간 리튬, 우라늄과 같은 핵심 광물 분야에서 공급망 협력을 확대하고 한국과 카자흐스탄이 서로의 산업 발전과 경제 안보에 시너지 효과를 내는 협력 방안을 논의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중앙아시아 국가 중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우즈베키스탄은 역내 최대 규모의 시장과 풍부한 노동력을 보유한 국가로 우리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진출 시장이자 투자처입니다. 또한 중앙아시아 내 최대 규모인 17만 명의 고려인 인구가 거주하는 우즈베키스탄은 오랫동안 우리와 긴밀히 협력해온 특별 전략적 동반자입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대한민국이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는 우즈베키스탄을 포함해서 인도, 인도네시아, UAE 이렇게 총 4개국에 불과합니다. 그동안 한 우즈벡 관계는 에너지, 인프라 분야를 중심으로 괄목할 만한 발전을 이루어왔고 오늘날 공급망, 보건의료, 기후변화, 교육, 공공행정과 같은 보다 다양한 분야로 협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이번 우즈베키스탄 국빈 방문을 계기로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내실화하는 동시에 다양한 협력 MOU를 체결함으로써 양국 협력을 제도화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이번 국빈 방문은 자원부국이자 중앙아시아 내 우리의 핵심 협력국인 우즈베키스탄과 핵심 광물 공급망 파트너십을 공고히 하고 우리 기업들의 에너지, 인프라 사업 수주를 지원하며 우호적인 수출 확대 기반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교통, 에너지 설비와 같은 인프라 분야에서 구체적인 경제 성과를 도출해 낼 것입니다. 그러면 이어서 대한민국이 처음으로 발표하는 중앙아시아 특화 외교 전략인 한중앙아시아 K 실크로드 협력 구상을 소개합니다. 이 구상은 인도 태평양 전략과 한-아세안 연대 구상을 잇는 윤석열 정부의 세 번째 지역 전략으로 아시아와 유럽을 연결하는 중앙아시아 지역과의 협력 관계를 한 단계 도약시키기 위한 청사진을 담고 있습니다. 한중앙아 K 실크로드 협력 구상이 표방하는 비전은 자유, 평화, 번영의 한국과 중앙아시아를 함께 구현하는 것입니다. 즉, 보편 가치에 기반한 자유로운 국제사회를 지향하고 규범 기반 국제 질서를 촉진해 역내 평화에 기여하며 글로벌 도전 과제에 함께 대응하면서 공동 번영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 동행, 융합, 창조를 협력의 3대 기본 원칙으로 제시합니다. 즉, 공고한 신뢰와 유대에 기반한 동행의 길에 서로의 역량과 강점을 조화롭게 융합하면서 한국의 혁신 역량과 중앙아시아의 발전 잠재력을 연계해 새로운 협력 모델을 창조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동행, 융합, 창조의 세 가지 협력 원칙은 K-실크로드의 ROAD 추진 체계를 통해 이행해 나갈 것입니다. R은 Resources, 자원을 의미합니다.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전략적 에너지, 자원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에너지, 자원 개발, 인프라 건설, 핵심 광물 공급망, 그리고 원전 신재생에너지, 수자원 관리와 같은 분야에서 구체적인 협력을 확대할 것입니다. O는 ODA를 지칭합니다.
호혜적이고 실질적인 개발 협력을 통해 대한민국과 중앙아시아의 동반 성장을 가속화하면서 기후위기, 식량위기, 보건위기 등 인류가 당면한 복합위기에 대처하는 역량을 함께 증진해 나갈 것입니다. A는 accompany, 동반자 협력을 뜻합니다. 대한민국과 중앙아시아가 맺어온 특별한 유대를 바탕으로 인적, 문화적 교류를 강화하고 고려인 동포 네트워크를 더욱 활성화하는 동반자 협력을 추진할 것입니다. D는 드라이브, 즉 유기적 협력 네트워크를 가리킵니다. 한국과 중앙아시아 간의 정부, 기업, 국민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위의 협력 프로그램을 뒷받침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정부는 한중앙아시아 5개국 정상회의를 창설하고 그 첫 회의를 내년에 국내에서 개최하고자 합니다. 정부는 앞으로 이 구상에 기반한 세부적인 이행 계획을 마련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실천해 나가기 위한 외교적 노력을 배가해 나갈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중앙아시아 협력 구상은 앞으로 대한민국과 중앙아시아 관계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이정표가 될 것이며 우리 중앙아시아 외교의 일관성과 효율성을 제고하고 이 지역과의 소통과 교류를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올해 첫 순방 일정인 윤 대통령의 이번 중앙아시아 3개국 방문은 지난해 제1차 한태평양 도서국 정상회의와 올해 최초의 한아프리카 정상회의 그리고 활발한 중동 외교에 이어서 우리의 외교 네트워크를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확장함으로써 글로벌 중추국가를 지향하는 대한민국의 외연을 넓히고 협력의 지평을 확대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한중앙아시아 K 실크로드 협력 구상에 대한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확고한 지지를 확인하고 이를 구체적으로 이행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